부산, 제주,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. 자, 안녕하십니까. 케이알레이싱 조교 전문위원 어, 청년정신이라고 합니다. 오늘 제주교차 어, 토요경마 일 라운드부터 오 라운드까지 예, 자, 군더더기 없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아우, 참 지방이라서 날파리가 많네요. 자, 어, 제주경마 일 라운드부터 오 라운드 자, 가겠습니다. 자, 일 경주부터 느낌이 오는데, 자, 갈게요. 일단은 공지 하나 드릴게요. 제가 무통장 오픈해가지고 지난주, 뭐, 지난주 일 플러스 일 이벤트 했는데, 이번에도 일 플러스 일까지 할까 하다가 너무 남발하는 것 같아서 일 플러스 일은 못하고 대신, 에, 무통장, 어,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, 어, 문자도, 후불 문자도 마찬가지고요. 토요일이 지면 일요일 날은 무료로, 지난번에 다 약속은 지켜드렸어요. 어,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애매하게 비교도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, 자, 제주경마 일 라운드예요. 일단은 이번 레이스는 이 초능력이란 말이에요. 이번에 상태가 상당히 호전돼 있어요. 근무교도 좋지만은 요거 초능력 일단은 좋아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일 번 게이트에는 무제한도 컨디션 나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오 번마 비룡제천. 초반에 초능력이 선행을 받느냐, 금문교가 받느냐. 지난번에 많이 올라왔는데 직전이 우연이 아니라는 측면이에요. 팔 번, 일 번, 팔 번, 일 번이고 일단 팔 일, 팔 일이 기본이고 이 번만 우승 돌파가 지난번에 의해서 조교가 컨디션이 더 업그레이드 돼 있어요. 이게, 에, 비록 배성아 기수가 안장했지만은 마이너스 삼 킬로그램 감량 요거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번 꼭 보셔야 되겠고, 여기서 고배당 복병 하나 추천드릴게요. 뭐 비룡제천도 기본적으로 팔릴 텐데 구 번마 백화만발이 수요일날 조교 당시에 예전보다 더욱더 힘이 차오르는 모습, 요번에는 뭔가 보여줄 것 같은. 그래서 일단 기본은 팔, 일, 구에 팔, 일과 기본으로 봅니다. 그 다음에 이 번마 우승 돌파. 연관신은 항상 좋은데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건 이제 포기한 거고, 팔, 일, 구에 이 번마 삼복승 그거고, 어, 배당이고, 오 정도는 뭐 최소 디펜스 하는 마건 정도. 금문교는 요즘에 제 컨디션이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이 정도 정리하고, 자, 제주경마 이 라운드입니다. 자, 이번 레이스는 제가 요거는 오전에 역전 메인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. 요거를 한번 역전 메인으로 제주경마 이경주는 한번 땡겨볼 것 같은데, 한번 해볼 것 같은데, 역전 메인 내지 최대 메인으로 현장에서 느낌 좀 바꿀 수 있는 경주입니다. 지금 한 마리만 얘기할게요. 뭐 여러 말들이 있는데, 이 경주거리가 천 미터입니다. 천 미터의 강세를 보여줬던 말이 있어요. 바로 삼 번마 십육 점 하방의 산정무한인데, 얘가 전력상 대상경주 그런, 그런 센 말들하고 뛰어고도 우승도 하고 준우승도 하고 말은 살아있다고 생각해요. 자, 산정무한을 놓고 후차권 뭐 있습니다. 있는데 제가 이거는 방송으로 풀어드리는 것보다는 꼭 집어 한 마리 산정만 놓고 가고, 여기서 굳이 새벽 조교 당시 컨디션 많이 올라온 말은 한영민 기수가 탄 도청관도 말은 컨디션은 진짜 최근에 본 것 중에서는 제일 좋았어요. 무궁무진 뭐 그랬고, 그리고 기타 뭐 나머지 현장에서 원투투투 나머지 안세개 안한마필 중에서 원투투투로 한번 강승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제주 삼 라운드예요. 제가 오늘 제주 이 경주와 삼 경주 둘 중에 하나를 역전 메인과 최대 메인으로 강하게 때릴 거예요. 자, 지금 제주가 금요일날 오 경주였죠. 제주 금요일날 오 경주가 칠 주 연속 최대 메인이 안 됐으면은 이게 칠 주 연속 최대 메인이 되는 거예요. 예, 금요일 토요일 합해서 두 개 중에 제 게시판에 나왔습니다. 어떻게 칠 주 연속 도전이 되는지 적나라하게 나와 있어요. 최근 삼 주 동안은 원툴로, 지난번엔 가루비를 놓고, 가루비 아시죠? 그거를 아예 대가리 놓고 가, 김주희 기수 그걸 놓고 백약지장으로 쌍승식 이십이 점 팔 배였어요. 무난하게 다 칠 번을 놓고 갔는데 저는 가루비를 놓고 갔어요. 이게 조교의 힘입니다. 자, 이번 레이스도 마찬가지예요. 삼 라운드 요건 제가 비공개할게요. 요거 칠 주 연속 최대 메인, 요거 저를 믿어주신 팬분들과 오히려 제가 얘기 얘기하면은 배당 꺼져요. 제가 최근에 부산이나 뭐 이렇게 너무 워낙 상승세이기 때문에 예, 상당히 좀 제가 이건 뭐 거짓말하는 거 아니니까 인기 몰이를 제가 좀 하고 있습니다. 예, 방송으로 좀 할 말은 아닌데 하여튼간 많은 호응해주신 저희 팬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고 그 성원에 보답할게요. 이렇게 얘기한 이상 칠 주 연속 한번 찍어볼게요. 금요일날 못 찍었으면 여기서 찍습니다. 자, 오 라운드 제주 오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인데 요거는 제가 복병 한 마리 내드릴게요. 제가 지난번에 왕궁의 별 있잖아요. 이거 가능성 있다라고 했죠. 그리고 사월 육일날 진치 성불식이 뛰었을 때 이제는 와야 된다 왕궁의 별 코차로 성불식이한테 졌어요. 그 당시 조교 컨디션보다 더 좋습니다. 이거 까는 겁니다. 자, 왕궁의 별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승식 활용하세요. 예? 여기 여러 말들이 있는데 꼭 집어 한 마리. 제가 조교 보는 거예요. 예, 만 삼 년 조교 제주 조교장 가면서 예? 느낌이 와 있어요. 이렇게 좋아질 데가 없어. 뭐 팔리겠습니다만 이거 좀 비인기권에 있는 말이니까 뭐 맥락도 여기는 뭐 괜찮았고 어, 이도 괜찮았고 뭐 오도 좋고 비밀삼분까지 다 좋은데 녹색 신비도 좋았는데 하여튼 황금의 별을 정점으로 현장 등급 결정하겠습니다. 이건 현장에서 준매를 할지 어떻게 지금 오전에 상황을 하면 배팅 등급 저 같은 경우는 올려요. 하여튼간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마무리하고 뭐 콕 집어서 딱 집어드리는 게 기억에 남는 게 좋고, 하여튼간 청년이 왕궁의 별 본대. 그러니까 제가 오늘 방송에서 얘기했던 거 틀어둔 거 그대로 보시고 현장에서 한번 최대한 줘보고, 지금 공지 마지막 하나 드리겠습니다. 서울 유월달 디데이 주간 갔어요. 예. 그 유월달 디데이 주간은 이 주차에 가가지고 일요일날 대승했죠. 일, 토요일날은 깨졌고. 자, 이번 주 준 디데이 주간 가겠습니다. 서울. 하여튼간 최근에 에, 뭐 부산 이, 사분기, 뭐 유월 에, 부산 디데이 주간에 이어서 제주 또 지난번 유월 가루비 넣고 그냥 한방 했었잖아요. 우리 가루비 관리만 하고 제가 문자 팬들이나 뭐 음성에도 가루비 그렇게 강조를 했어요. 그 쌍머리 쌍복 대가리 놓고 한. 자, 하여튼간 어, 그 상승세 힘입어 서울도 상승세 꼭 타보겠습니다. 서울도 제가 어, 하여튼간 텍스트 꼭 어, 참고해 주시고 하여튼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부산, 제주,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.